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집 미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랑 곤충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날씨가 이제 점점 따뜻하고 더워지니까 바깥에서 많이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볼 수 있는 여러 곤충들을 이 종이에 옮겨내는 겁니다. 어떻게? 사진 찍은 것처럼 똑같이? 아니죠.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상상을 해서 이 종이에 표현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요즘에 이렇게 산책을 하다 반딧불이 축제를 봤어요. 뭔지 알죠, 여러분? 반딧불이를 보고 어, 나 반딧불이 그려보고 싶어요 이러면 물론 여기에 한 마리만 크게 그릴 수도 있어요. 선생님 얘기했죠? 이 종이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표현하는 곳이다 얘기했으니까 얼마든지 가능해요. 자, 선생님은 반딧불이를 보고 그 조그만 빛이 내는 게 너무 좋아서 조금 많이 그려보고 싶어요. 도시에 많이 그려도 되겠지만 사실 엄청 깨끗한 곳에 사는 친구니까 풀을 많이 그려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이런 풀이, 나뭇잎처럼 생긴 이런 풀이 많이 있는 곳을 그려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반딧불이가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를 밝게 색칠해 주면 되겠죠. 아이고, 너무 못생기게 그렸네. <laughs> 이렇게 그리고 곳곳에 반딧불이를 그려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반딧불이를 가득 그렸는데 이 부분에 노란색을 칠해서 밝게 표현을 하려면 이곳이 낮이 되어야 될까요? 밤이 되어야 될까요? 그렇죠. 밤이 되어야 돼요. 배경을 까맣게 해주고 반딧불이는 밝게 표현하면 정말 이쁜 그림이 나와요. 사슴벌레, 뭐 장수, 풍뎅이 이런 친구, 뿔 이렇게 있는 친구 선생님 좋아하는데 그 친구를 뭐 싸우는 모습, 그리고 그 뿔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 뭐 그런 거를 표현하고 싶다. 두 마리, 뭐 세 마리, 그리고 나무에 붙어서 무언가를 먹고 있는 그런 걸 표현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선생님은 그 뿔을 크게 한번 표현해 주고 싶어서 그냥 한 마리만 그려볼래요. 이렇게 크게.
그러면 뿔을 크게 그려서 강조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여러분? 마디가 있는 다리가 이렇게 곤충이니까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 마리만 꽉 채워서 그려줘도 됩니다. 꿀벌 그릴 때 아까 반딧불이 그린 것처럼 밤은 하면 안 되겠죠. 낮이 더 이쁘겠죠. 뭐 하면 안 되는 건 없으니까 밤을 해도 되지만 왠지 자고 있을 것 같고, 자, 왠지 선생님은 지금 그 친구들의 집이 생각이 났어요. 이렇게 해서 육각형 모양으로 흔히 표현을 하죠, 우리가. 근데 어, 선생님 저 육각형 싫어요. 팔각형으로 하고 싶어요. 어, 좋습니다. 해도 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얘가 어디 달려 있어야 된다, 그죠? 그러면 선생님은 나무를 그려줄래요. 그리고 지금 꿀벌 친구들이 있을 때는 모든 곳이 푸를 때니까 잎도 많이 그려주는 게 좋겠죠. 풍성하게. 그리고 나무도 표현을 이렇게 해줘도 되고 이렇게 해줘도 되고 다양한 방식으로 해줄 수 있고, 꿀벌이 이렇게 많이 날고 있어야 좋겠죠. 그리고 이쪽 보고 있으면 또 이렇게 집을 향해서 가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여러 군데에다가 꿀벌을 그려줍니다. 자, 그릴 때 친구들, 오늘 선생님 오늘도 크레파스를 쓸 건데, 어 선생님 저는 다른 재료로 쓸 거예요. 색연필, 사인펜, 물감 뭐든지 본인이 하고 싶은 걸로 쓰는데, 그 쓰는 재료의 두께를 생각해서 색칠할 수 있는 만큼 표현해 줍니다. 벌이 좋아하는 꽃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죠. 그죠? 하나만 있는 거, 그리고 또 뭉쳐서 있는 꽃들을 여기에 가득 채워주면 그림이 너무 이쁘겠죠. 벌도 이쁘잖아요. 노란색에 까만색 줄 들어가서 거기에 여러 가지 색깔의 꽃, 그리고 나무, 푸른 잎들 그리면은 정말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좋아하는 친구 중에, 곤충 친구 중에 무당벌레가 있어요.
무당벌레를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유는 너무 귀여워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laughs> 색깔이 강렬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데, 자, 여기에 동그란 무늬가 보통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이 부분이 오렌지색이기도 하고 뭐 빨간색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는 색칠해 놓으면 그림이 아주 강해서 이뻐 보여요. 그래서 선생님이 무당벌레를 좋아합니다. 그림을 그릴 때 또 숲속 뭐 여러 곳에다가 무당벌레를 넣어줘도 되겠죠. 그거는 내가 생각해서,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표현해 줍니다. 요렇게 하면은 지금 선생님 살짝 색칠했는데 정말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해줘도 되고, 만약에 뭐 지금 반딧불이면 밤, 그리고 뭐 벌꿀낫 했는데, 어 선생님 저는 비 오는 숲속에 곤충을 그려보고 싶어요 할 수도 있죠. 풀잎 이런 곳에 이렇게 쉬고 있다고 했을 때 선생님 비 오는 거 어떻게 표현하면 좋아요 하면은 어, 흰색 크레파스, 파란 크레파스로 먼저, 자, 선생님 지금 흰색은 표시가 안 되니까 파란색으로, 그리고 흰색 대신에 회색으로 쓸게요. 자, 비를 이렇게 표시 크레파스로 해주고 나머지를 전부 물감으로 그리는 방법. 왜냐하면 크레파스 먼저 비를 얇게 칠하고 나더라도 물감이 올라가면 크레파스가 살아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선생님 다 크레파스로 하고 싶어요. 그럼 크레파스로 다 했는데 이렇게 비를 표현을 하고 얘를 이렇게 색칠할 수도 있어요. 있는데 힘들죠. 너무. 또 힘이 든 만큼 결과가 막 만족스럽게 나오진 않아요. 표시가 잘 안 나니까. 그럴 때 선생님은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릴 경우에는 크레파스로 다 그리고 아크릴 물감이라고 있어요. 유화 물감과 또 조금 다른 아크릴 물감이 있는데, 아크릴 물감은 크레파스를 칠해 놓은 곳, 뭐 수채로 그린 곳 위에다가 다 마르고 나서 붓으로 그림을 그리면 그 아크릴 물감이 살아 있어요. 그래서 크레파스로 다 그리고 아크릴 물감 흰색, 뭐 연한 파란색으로 붓으로 묻혀서 이렇게 이렇게 비를 표현해 줘도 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아마 여러분들 집에 서랍 어딘가에는 아크릴 물감이 있을 거예요. 자, 그거 확인해 가지고 어, 이런 기법을 써봐야지, 이렇게 그려봐야지 한번 생각한 다음에 그림을 그려봐요. 어, 선생님도 숲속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합시다. 생각한 내용을 스케치할 때 여러분 연하게 하는 거 기억나죠? 연하게 하고 지우개질도 살살 합니다. 선생님은 버섯이 두 개가 있는 숲속에 사슴벌레 두 마리를 그릴 거예요. 곤충이 주인공이라고 해서 곤충이 내 그림에서 제일 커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구도에 대해서 얘기한 거 기억나죠? 구도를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구도를 생각할 때 나한테서 가까이 있는 것들이 조금 크겠죠. 멀리 있는 것들은 작고, 그것도 생각해서 그려봅니다. 방금 얘기한 가까이 있는 것이 크고 멀리 있는 것이 작다, 이거는 원근법이라고 그러는데 선생님이 한번 시간을 따로 가지고 설명할게요. 밝은색 칠할 부분 지우개로 먼저 좀 지워주고 흰색 칠해줬어요. 선생님이 색을 칠할 때 크레파스를 섞어서 쓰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거 기억하죠? 색깔도 예뻐지고 양감, 입체감도 나타낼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한 거 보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자, 버섯이 조금 입체적으로 튀어나와 보이나요? 우리가 배운 그라데이션으로 색을 자연스럽게 섞어서 만들어줬어요. 여러분들 그림에도 한 곳이라도 넣어봤으면 좋겠네요.
사슴벌레가 나무에 있는데 색이 비슷하죠. 그래서 선생님은 사슴벌레를 조금 진하게, 나무를 조금 연하게 색칠하기로 했어요. 그 반대로 색을 칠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정한 다음 사슴벌레에 쓸 색, 나무에 사용할 색을 나누어서 옆에 두고 색칠하기 시작했어요. 앞에 잎들은 여러 가지 색으로, 한 가지만 하면 재미가 없겠죠. 같은 계열의 여러 가지 색으로 테만 둘러주고 물감으로 칠해줄 거예요. 선생님이 이번 그림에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 그린 게 버섯, 풀잎, 나무, 사슴벌레 두 마리 많이 그린 건 아닌데 색깔 그리고 기법 다양하게 써서 이야기가 조금 있는 것처럼 보이게 표현했어요. 아직 여러분에게 어려울 수 있지만 어, 선생님 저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러면 선생님이 그린 걸 똑같이 그려봐도 됩니다. 그것도 여러 번 쌓이면 여러분 실력이 되니까 펴놓고 똑같이 그리는 거 전혀 나쁜 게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크레파스 마무리하기 전에 빠진 곳 없는지 전체적으로 잘 살펴본 다음 칠해줘야겠죠. 그리고 하늘은 물만 묻혀서 파란색 수채로 간단하게 표현해 줬어요. 이것도 여러분에게 언젠가 설명을 한번 할게요.
그리고 초록색 여러 색으로 풀마다 다르게 색칠해줬어요. 그러면 풀들이 좀 더 풍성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림 어떻게 잘 나왔나요? 선생님 보기에는 괜찮은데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꼭 한 번씩 그려보고 다음번에 한번 다시 기회를 만들어서 각각의 곤충들 하나씩 그려봐요. 안녕!